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백오십삼 면에 있습니다. 신약 백오십삼 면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오늘은 특별히 청소년부 서기를 섬기고 있는 우리 권혜린 학생 나오셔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 아, 오늘 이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오늘부터 이제 유치부가 성경학교를 시작하는데, 에, 우리 유치부 또 유초등부 성경학교의 본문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에 있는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하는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는 시간이 이번 성경학교 기간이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오늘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자, 우리가 읽은 본문 그 앞부분, 요한복음 육 장의 맨 첫 부분에 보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던 소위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이 나오죠. 예수님이 어린아이가 가져온 도시락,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그 기적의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열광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 선지자라고 한 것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모세의 예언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모세가 예언하기를 장차 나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이 올 거라고 예언한 이 신명기의 이 구절 때문에 유대인들은 언젠가 모세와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나와서 자신들의 지도자가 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선지자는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 살렸던 모세와 비슷한 유형의 지도자일 거라고 유대인들은 기대했어요. 유대인 무리가 기대했던 그 선지자는 당시에 이스라엘 땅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 제국을 물리칠 영웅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독립을 가져다주고 경제적으로 잘 살게 해주고 사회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는 영웅을 기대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역사상 최고의 왕으로 있었던 다윗 왕과 같은 인물을 기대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한 다음에 이분이야말로 세상에 오실 바로 그 선지자다라고 외치면서 열광을 합니다. 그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왕으로 예수님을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모세가 예언했던 그 선지자가 예수님이 맞기는 맞아요. 그러나 그들은 모세의 예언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어요. 모세가 예언했던 그 선지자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지도자가 아닌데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자신을 그들의 왕으로 삼으려 한다는 걸 아시고 그들을 뿌리치고 피해서 산으로 떠나가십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우리는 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제가 어릴 적만 해도 먹을 게 없어서 굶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돈 받고 피를 뽑아가지고 팔아서 당장 배고픈 것을 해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열심히 일을 해도 먹고 살기가 어려웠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죠. 중국에서 마오쩌둥이 공산혁명을 일으켰을 때 내걸었던 구호가 뭐냐? 배부르게 해주겠다. 그게 먹혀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당시에 중국인들이 굶주렸다는 것이죠. 몇백 년 전만 해도 전 세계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굶주려서 영양실조 상태에 작은 병에 걸려도 쉽게 죽었어요. 조선시대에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삼십오 세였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삶의 전부인 사람이 대부분이었을 거예요. 가뜩이나 먹고 살기가 어려운데 로마 제국이 쳐들어와서 자신들이 지배하면서 식량을 빼앗아 가니 얼마나 힘들었겠어. 우리를 배부르게 해줄 지도자는 언제나 나타날까? 이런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고 수천 명의 굶주린 백성들을 배불리 먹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사람들이 열광할 만도 하지요. 예수님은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무리들을 뿌리치고 피하셨지만 유대인들은 그 피하신 예수님을 찾아서 몰려다녔습니다. 마치 좋아하는 연예인을 무리, 무리지어서 따라다니는 그 팬들처럼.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너희들의 관심은 온통 떡뿐이구나. 그들의 관심사는 오직 먹고 사는 것뿐이었어요. 예수님은 영적인 것을 말씀하시지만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여겼기 때문이에요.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주고 경제적으로도 잘 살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 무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썩을 양식이 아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고, 이 양식은 예수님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님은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신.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신 이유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일이 뭐냐? 곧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이 정도면 알아들을 만도 한데 사람들이 다시 이렇게 묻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이 말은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모세를 선지자로 알고 있었던 것은 모세가 우리 조상들에게 먹을 것을 하늘로부터 만나를 떨어뜨려 그렇게 먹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로 믿고 싶은데 당신도 모세처럼 우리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습니까? 그들은 지금까지 병자들이 그렇게 일어나고 오천 명이 한 번에 먹는 기적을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걸 보면 그들은 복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들이 생각하는 선지자는 자신들의 먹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이지 하나님의 일을 가르쳐 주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의 역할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본문을 보다 보면 이들의 모습이 현대를 사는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해결되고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라고 교회에 나옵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보아왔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중한 병이 낫고 사업의 문이 열리고 자녀나 가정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일들은 표지판이나 화살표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 일을 계기로 예수님을 구주로 만나는 것이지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신앙의 목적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기적을 구하며 기도할 때가 있어요. 주님이 그런 기도에 응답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기적 자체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무리들의 요구, 당신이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라고 하면 모세처럼 당신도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떡을 주세요 하는 무리의 요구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출애굽 당시에 너희 조상들에게 하늘에서 내리는 그 만나는, 내려준 만나는 모세가 내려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참떡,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참떡, 참양식은 만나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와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 만나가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만나가 하늘에서 날마다 내렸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진짜 하늘의 양식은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 하늘에서 주시는 양식, 생명의 양식, 그걸 먹어야 생명을, 영원한 생명, 영원하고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 양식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예표로서, 하나의 그림자로서 주어진 것이라는 것이죠. 요즘에 청소년들이 찐이다 이런 말 많이 하던데, 찐 떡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찐 양식이 있고 구약의 만나는 그냥 그림자 같은 것, 이 진짜 참떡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예표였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면 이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들은 여전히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삼십사 절 봅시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시려고 주시는 생명의 떡, 즉 하나님의 외아들인 예수님을 설명하고 계세요. 그런데 군중들은 뭐 어려운 소리 좀 길게 하지 마시고 빨리 떡이나 좀 주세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을 못 알아들었는지 혹은 알고 싶어 하는, 하지 않는지 알 수 없는 이들에게 확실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수가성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에게 자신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이다 라고 소개를 하셨는데, 육 장에 와서는 영원히 살리는 생명의 떡이라고 하고 계세요. 생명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세상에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그분 앞에 나오는 사람은 영원하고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성경의 영생, 이 요한복음의 각별히 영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만, 영생은 긴 생명이 아니에요. 오래오래 사는 게 영생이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 하나님적인 생명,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영원하고 풍성한 생명, 이것이 영생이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세상의 오락, 세상의 물질, 세상의 쾌락으로, 쾌락으로는 만족할 수가 없어요. 바닷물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는 것 같이 세상의 것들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갈증이 점점 더 심해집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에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믿으면 그 인생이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허무하지 않아요. 영원한 생명, 풍성한 생명이 샘솟게 됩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욕구를 채워주는 인물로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그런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서 참 생명, 영원하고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믿기 어려운 말이에요. 이 말씀을 모든 사람이 믿는 건 아닙니다. 삼십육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기적을 보여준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믿는 게 아니에요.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런데 무리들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 상징하는 생명과 구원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어요. 혹시 우리도 그들처럼 현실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만이 신앙의 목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동기, 어떤 목적으로 주님 앞에 나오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사건은 출애굽을 연상을 시킵니다. 예수님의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이의 모세로 등장을 하게 돼요. 오병이어의 사건은 예수님이 출애굽 시대에 있었던 지도자 그 모세를 뛰어넘는 분, 제이의 출애굽, 영적인 출애굽을 이끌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출애굽 때에 이스라엘이 먹던 만나는 하루만 지나도 벌레가 생기고 상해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오병이어로 만든 음식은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에 찼을 뿐만 아니라 보존도 가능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궁궐에서 벌어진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빈들에서 벌어졌어요. 인적도 드물고 바위투성이고 바람이 몰아치는 광야지만 그곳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시니 풍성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풍성한 삶의 비결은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양식이신 주님과 함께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느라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시죠. 광야에 있어도 생명의 양식이신 주님과 함께하면 풍성한 삶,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인데요. 지난 세월을 돌아볼 때 어느 것 하나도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게 없고 감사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광야같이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왔지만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게 있어요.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우리 모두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힘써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분과 더불어 깊이 교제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생명사역, 죽은 영혼을 살리는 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해가 저문 빈들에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치고 피곤하고 상처받은 영혼들을 찾아내고 돌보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주님의 손에 들린 오병이어가 되어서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발자취마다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차고 넘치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힘써 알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교제하며 풍성한 삶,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광야같이 험한 세상, 악한 마귀 권세를 너끈히 이겨낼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주님의 손에 들리는 오병이어가 되어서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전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도 빈들에서 방황하는 많은 영혼들, 지치고 피곤하고 상처를 받은 영혼들을 찾아내고 돌보고 주님께 인도하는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